전유진이 비행기에 오르던 그 순간 전 세계 팬들의 심장이 함께 요동쳤다. 포항의 작은 연습실에서 노래를 시작했던 트로트 신동 전유진은 이제 해외 팬미팅을 앞두고 있다. 대학 수험생활 브이로그로 바쁜 일과를 공개하며도 그녀는 놓치지 않고 준비를 이어왔다. 과거 미스트롯 대회에서 얻은 반응과 엠비엔 현역가왕 우승의 떨림을 아는 채 전유진은 이번에는 해외 팬들에게 직접 다가갈 계획이다. 제 팬미팅 장소 섭외부터 설렘이 가득했다. 일본 오사카와 타이베이 등 주요 도시를 후보에 올리고 현지 스태프와 음향, 조명 미팅을 수차례 진행했다. 둘째, 수능 공부와 병행하느라 잠도 부족했지만 그녀는 하루 삼십 분씩 현지 언어와 문화 강의를 듣고 팬들과 소통할 메시지를 꼼꼼히 준비했다. 셋째, 무대 의상과 setlist 구성도 완벽주의답게 검토를 거듭했다. 포항해변 전국가요제 대상을 수상했을 때의 감동을 떠올리며 이번 팬미팅에서는 데뷔곡 사랑, 하시렵니까? 와 최신 신곡 사랑의 나비야를 비롯해 감성을 채우는 커버곡까지 선보일 예정이다. 현재 전유진은 동덕여자대학교 실용음악과 입시를 준비하며도 팬미팅 리허설 영상과 브이로그를 에스엔에스에 연재 중이다. 카메라 앞에서 수능 기출 문제를 풀고 리허설 리허설 스테이지에서 노래를 부르는 모습은 팬들에게 진정성 있는 일상을 전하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이제 머지않아 펼쳐질 해외 팬미팅에서 전유진은 과거의 도전과 현재의 노력을 하나로 엮어 진심을 노래할 것이다. 포항의 작은 무대에서 시작해 이제는 세계를 향해 목소리를 높이는 그녀의 여정에 전 세계 팬들이 귀